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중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시험 전에 진도로서는 마지막 시간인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 일어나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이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배웠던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십자군 전쟁과 이후에 쭉 있었던 그 도시의 발달, 그리고 장원의 해체, 중앙집권 국가, 이런 식으로 중세가 말기로 들어서면서 봉건제와 저희 그 봉건제와 크리스트교 중심의 문화 이런 게 다 무너졌죠. 그러면서 이제 정신적으로도 바뀌게 되는데 그게 대표적인 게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팔십육 페이지 펴시고 프린트 이십팔 페이지 펴시면 됩니다. 자, 이 르네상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이 르네상스라는 말은 그 라틴어의 재생이라는 뜻에서 유래를 했어요. 르나이상스라고 하는 게 재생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 중세에는 이런 신 중심의 문화였잖아요. 신 중심의 문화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을 굉장히 입체적이지 못하게 평면적이고 사람의 표정도 다 보시면 다 똑같죠. 사람의 표정도 똑같고 이러한 것 자체가 그 중세는 신 중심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의 표정이나 그런 뭐 몸에 대한 그 인체에 대한 신비 이러한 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사람을 자세히 표현하면 신에게는 좀 불경하다라고 생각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람의 얼굴도 똑같이 몸도 다 가리고 이러한 시기였거든요. 근데 이 재생이라는 것은 그리스 문화로의 재생이다라는 건데 이 그리스 문화가 뭐였어요? 우리가 배웠듯이 인간 중심의 문화였죠. 인간 중심의 문화였던 것처럼 이러한 식으로 이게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작품인데 여러분이 보기에는 좀 외설적일 수 있지만 이거를 보시면은 인간의 인간의 이러한 그 곡선들을 그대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죠. 그리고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인간의 표정도 다 다르게 표정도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인간 중심의 문화로 돌아가는 건데 이러한 르네상스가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르네상스가 유럽 세계의 변화에 미친 영향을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종교개혁의 전개 과정과 결과를 설명할 수 있다. 오늘은 르네상스가 이탈리아의 르네상스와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로 나뉘고요. 종교개혁도 루터의 르네상, 종교개혁과 칼뱅의 종교개혁, 그리고 이제 영국에서의 성공회 등의 종교개혁 등이 있거든요. 이러한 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우리 수업에 들어가서 이탈리아의 르네상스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르네상스라는 게 아까 이야기했듯이 십사, 십육 세기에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를 되살려서 인간 중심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자 한 건데요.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문화 같은 경우에는 인간 중심 그리고 실용적인 중심, 실용 중심의 문화였잖아요. 근데 중세로 들어가면서 신 중심의 문화가 되었었죠. 신 중심의 문화가 되었다가 이게 다시 인간 중심의 문화로 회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대의 문화를 재생한다 라고 해서 르네상스가 재생의 뜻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타, 르네상스라는 게 가장 먼저 등장한 게 이 이탈리아인데요. 이 이탈리아에서 먼저 발생한 이유가, 자, 여기가 이탈리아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베네치아의 상인들, 그리고 십자군에서 많은 나쁜 짓을 저질렀던 베네치아의 상인들, 또 여기에 보시면은 로마 교황청이 있었고, 또 고대 도시의 그 고대 제국 로마의 수도였던, 수도였던 이 로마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탈리아는 고대 로마의 문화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지중해 무역으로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기 때문에, 자, 사람이 돈을 벌고 이렇게 부를 얻게 되면은 문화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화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게 되고요. 또 비잔티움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 많은 학자들이 이쪽 그 이탈리아 쪽으로 이주를 해옵니다. 그 비잔티움의 본거지였던 콘스탄티노폴리스와 발칸반도 쪽이 굉장히 이탈리아 쪽과 가깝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제 문화의 변혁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 르-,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탈리아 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인문주의가 발달해요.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인간 중심의 문화, 인간 중심의 문화로서 인간의 개성과 능력을 굉장히 중시했었어요. 자, 그래서 신 중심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들의 사람들, 말 그대로 그 인간의 삶에 관심을 가지게 돼서 인간 본연의 이러한 모습을 많이 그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끔 합니다. 중세시대에는 우리가 배웠듯이 크리스트교 중심의 문화였잖아요. 신 중심의 문화였는데, 그래서 사람들, 개개별의 사람들보다는 신 아래에 있는 인간들을 그냥 신의 입장에서 보았다면, 이러한 그 이탈리아 르네상스부터는 이제 인간에 대해서 삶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자, 문학으로는 이제 보카치오의 데카메론이라는 것으로 이제 인간의 욕심이나 인간의 삶, 그러니까 신을 중심으로 하는 사회에서도 인간의 삶이 있었다라는 거를 이렇게 <laughs> 밝히는 것이 있었고요. 자, 미술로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우리가 굉장히 여러분도 많이 알고 있는 이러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있죠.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잖아요. 그 모나리자, 가장 대표적인 모나리자가 이 대표적인 그림이고, 요거는 미켈란젤로가 한 시스티나 대성당이라는 데서 나온 천지창조라고 불리우는 것이죠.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에요. 이게 미켈란젤로가 그린 그림이고요. 자, 요게 이제 그 라파엘로가 그린 아테네 학당이라는 그림입니다. 이게 아테네 학당이 여기 보시면은 아테네의 유명한 철학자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소크라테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소크라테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여기 그 플라톤이라든가 아리스토텔레스라든가 뭐 이렇게 스페인의 <coughs> 아, 그 아테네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이렇게 인체의 인체의 사실적인 표현들, 이러한 것들을 그림에서도 굉장히 많이 그 강조를 했고요. 건축적으로는 르네상스 양식이 발전했어요. 우리가 중세시대 때는 고딕 양식이 발전했다고 했죠. 뾰족한 탑과 그리고 그 스테인드 글라스, 색유리 그림이 있었던 이러한 르네스, 그 고딕 양식이 발전했었는데 이게 이제 건축 기술이 발달되면서 르네상스 양식으로 발전이 됩니다. 르네상스 양식으로 발전이 돼가지고 이때도 돔은 여전히 있었지만 벽이 얇아지고 이러한 것들을 특징으로 볼 수 있어요. 자, 다음으로 과학의 발달인데 대표적인 게 코페르니쿠스라는 사람과 갈릴레오 갈릴레이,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이러한 사람들이 지동설을 주장합니다. 지동설이라는 건 뭐예요? 원래 중세 고대의 사람들은 이렇게 지구가 가만히 있고 태양이 돈다. 태양이 돌고 달이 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잖아요. 이게 이게 천동설인데 천동설인데 이것이 이제 지금의 지금의 상식, 태양이 있고 이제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돈다. 이게 지동설입니다. 이러한 것을 알기 위해서는 천문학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됐겠죠. 그래서 이렇게 천동, 천동설을 깨트리고 지동설을 하기 위해서 이런 망원경을 통해서 계속 꾸준히 관찰을 했고, 요게 이제 이렇게 중간에, 중간에 저기 그 태양이 있고 지구가 돈다 라는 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이탈리아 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기 이탈리아 로마 르네상스의 중심지에 있었, 이탈리아가 그 <coughs> 비잔티움 학자들이 이전하고 고대 로마에 많은 저기들이 발달했기 때문에 여기 이탈리아에 이렇게 모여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으로 여기 알프스 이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를 왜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라고 부르냐면요. 자, 우리가 배웠던 이 이탈리아의 르네상스 있잖아요. 이 이탈리아의 르네상스는 뭐였어요? 인간 중심의 문화. 인간 중심의 문화, 인문주의였잖아요. 인문주의였는데, 그래서 뭐 인간의 인체의 사실적인 표현을 하고 했었는데, 자, 보시면은 요렇게 이게 그 알프스 산맥이 있거든요. 이 알프스 산맥이 있는데 이러한 이탈리아 르네상스가 여기 밖으로 넘어 이렇게 이 여기를 넘어서 이쪽으로 전해져서 여기를 중심으로 이제 그 프랑스 북부, 네덜란드 이쪽을 중심으로 이제 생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라고 합니다. 자, 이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의 특징이 또 뭐냐면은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아까 우리가 배웠던 이 그 이탈리아 중심의 르네상스에서는 인간 중심의 문화를 발달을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의 특징은 이 현실 사회와 교회의 부패를 비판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탈리아 이 남의 그러니까 이탈리아의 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뭐 교회를 딱히 비판을 하거나 사회 비판적이 아니라 그냥 좀 이렇게 낭만적인 낭만적이고 그리고 인체를 그 저기 하고 좀 화려한 문화라면 여기는 좀 사회 비판적이고 사회 개혁적인 실질적인 문화들이 발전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여기에서는 대표적인 사람이 에라스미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우신예찬이라는 걸 해서 이 사람들이 너네가 믿고 있는 게 지금 크리스트교를 믿고 있는 게 아니라 니네가 믿고 있는 거 우신, 어리석은 신이다. 너네는 어리석은 신을 믿고 있는 거고 제대로 된 신을 믿고 있는 게 아니다 라고 지적을 하는 게 이 에라스무스라는 사람의 우신예찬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 그리고 뭐 세르반테스의 세르반테스의 저기 그 돈키호테, 여러분이 잘 아는 돈키호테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게 다 중세 기사, 이 세르반테스가 우리가 배웠던 중세 기사의 어리석음, 그 오집, 오, 오, 오만과 아집 이런 걸 표현한 게 돈키호테고요. 그리고 에라스미스의 우신예찬, 요거는 이제 어리석은 신을 믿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 이것도 그 당시 사회를 풍자하는 이러한 것입니다. 이 유토피아라는 게 원래는 그 저기잖아요. 그 뭐야, 이상향을 하는 건데 사실은 이상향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 여기가 유토피아다라고 믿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사회는 어둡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종교개혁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과학기술도 발달을 해서 이제 나침반도 발달을 하고 뭐 이렇게 되면서 이 사람이 이제 구텐베르크라는 사람인데요. 이 구텐베르크 사람이라는 사람이 활판 인쇄술을 발표한, 발명합니다. 활판 인쇄술이 뭐냐면은 우리가 주-, 그 우리나라에서 발생했었던 금속 활자, 뭐 목판 인쇄 이러한 것을 이때 배-, 보급을 했고, 또 이때 나침반이나 그리고 대포 이런 게 만들어져 가지고 봉건 기사도 몰락하고 신항로 개척에 영향을 끼치게 돼요. 자, 요게 이제 그 활판 인쇄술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그 이게 금속 활자들이에요. 이런 금속 활자들을 이렇게 끼워 넣은 다음에 이제 딱 찍으면은 딱 찍으면은 그 종이가 되는 거죠. 어, 선생님 여기 오타냈네요. 활판 인쇄 슬이 아니라 활판 인쇄 술입니다. 술. 좀. 자, 다음으로 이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에서 촉발된 종교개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교개혁의 원인이 뭐냐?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사회개혁적 성격이 강했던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가 이제 교회를 개혁의 대상으로 여기는 거예요. 아까 이탈리아 르네상스는 인문주의적 성격으로 해서 인체를 강조하고 인체의 굴곡이나 이런 걸 강조하고 이렇게 그 르네상스의 성격을 띄었다면 알프스 이북으로 넘어가서는 사회개혁적인 성격이 강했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사회개혁이라는 거 자체가 자체가 뭐 봉건제도도 있었겠지만 뭐 봉건제, 장원제도 있었겠지만 있었겠지만 이 봉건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왕권이 그 커지면서 없어지고 있었고 장원제 또한 많이 없어지고 있었죠. 그리고 이 봉건제, 장원제와 함께 저기를 장악하고 있었던 게 뭐예요? 중세, 서양 중세를 교회겠죠. 그래서 이 교회를 교회 그 개혁의 대상으로 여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 된 거는 루터부터입니다. 에라스무, 아까 봤던 에라스무스 같은 경우에도 이 교회를 개혁의 대상으로 여겼는데 천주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로마 가톨릭, 여러분이 알고 있는 천주교, 이거 자체를 부정하진 않았거든요. 그냥 개혁해야 된다, 개혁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했던 건데 이 루터라는 사람은 아예 그냥 천주교에 대해서 이렇게 반대를 하게 됩니다. 이 루터라는 사람은 원래는 신학자였어요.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로, 교황 레오 십 세라는 사람이 면벌부라는 걸 반, 발, 판매를 하면서 갑자기 루터가 이게 맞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황 레오 십 세는 이, 이 사람이 이제 큰 성당을 짓고 있었는데 성당을 짓는데 돈이 필요한 거예요. 돈이 필요한데 돈이 나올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라고 하다가 그때 당시에는 크리스트교 사람들은 다 천국을 가기 원했고 연옥이라고 불리는 지옥을 가기가 싫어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교황 레오 십 세가 면벌부라는 걸 판매를 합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면죄부라고 불렀는데 죄를 면해준다가 아니라 이미 지은 죄는, 이미 지은, 지은 죄는 면할 순 없어요. 면할 수 없는데 이거를 벌을 면해준다. 그 죽고 나서 천국을 갈 때 벌을 면해주는 거를 종이를 써갖고 그냥 이렇게 종이를 하나 사면은 천국 갈 때 조, 천국 갈 때 벌을 면해준대요. 지옥을 안 가게 해준대요. 사람들이 다 혹하겠죠. 다 혹하는 거예요. 어, 진짜? 이걸만 사면은 내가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간다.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사겠죠? 그런데 이거를 보는 루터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면벌부를, 면벌부를 파는 데에다가, 면벌부를 파는 데 반대를 해서 이렇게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라는 걸 쓰게 됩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있어요. 교과서 살펴보세요. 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쓰게 되는데 여기에 대표적인 게 크리스트교는 진실로 회개한 크리스트교도는 면벌부가 없어도 벌을 면할 수 있다. 그러니까 네가 지금 돈 받고 팔고 있는 거 이거는 장사하는 거다. 절대로 이 크리스트교도라면 절대로 이 면벌부를 사지 않아도 면벌부를 사지 않아도 진실한 크리스토교라면은 내가 죄를 지었더라도 회개한다면, 여러분 그 성당 가서 고해성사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해, 그 진실로 회개하면은 면벌부가 없어도 벌을 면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 루터라는 사람은 이제 그 이후에 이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써가지고 파문이 되거든요. 파문이 돼가지고, 그런데 파문이 됐는데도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오히려 가톨릭을 더 공격해요. 가톨릭이 잘못했다. 오히려 가톨릭의 지금 성직자나 교황이 돈을 밝혀서 지금 교회가 타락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 진정한 크리스트 교도라면 이 성직자 필요 없지, 성직자 그런 거 없, 없어도 그냥 다 모두가 회개할 수 있다. 성경만 잘 보면 된다.
이렇게 막 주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후와 농민들의 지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파문을 당한 이후에도 중세시대에서 파문을 당하면은 이 사람은 아무나 죽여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제후 중에 한 명이 이 루터를 보호를 해줍니다. 성에서. 자, 그러다가 농민들이 이 루터를 굉장히 많이 보위를 해줬는데, 예, 보호를 해줬는데 이 농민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농민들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 농민 반란에 대해서 루터는 제후의 편을 들고 농민 편을 안 듭니다. 그러니까 농민들이 마음이 떠나갔고 제후들은 오히려 자기 편을 들어준 루터를 신봉하게 되겠죠. 그래서 루-, 농민들이 떠나가고 제후의 지지를 받았고 이 루터가 주장을 하기 시작함으로써 가톨릭이 다 없, 가톨릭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사람들이 가톨릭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이게 그 내가 꼭 성직자의 말을 들어야지만 저기에 갈 수 있나? 천국에 갈 수 있나? 내가 성직자의 말을 들어야지만 하나님을 믿는 건가? 라는 계속 의문을 가지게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루터가 이제 루터파, 루터가 주장한 그 교회를 루터파 교회라고 하거든요. 이 루터파 교회가 힘이 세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루터파 교회는 여기 비텐베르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 신성로마 제국을, 신성로마 제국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칼뱅인데요. 이 칼뱅이라는 사람은 루터 이후의 사람이에요. 루터 이후의 사람인데 이 칼뱅이라는 사람은 예정설이라는 걸 주장했습니다. 이 예정설이 뭐냐면은 너네는 태어날 때 너네의 직분, 그러니까 너네가 할 것을 다 미리 하나님이 다 정해주셨어. 정해주셨기 때문에 너네는 하나님이 정해준 일만 하면 되는 거고, 너네가 하나님이 준 일을 하고 있, 이미 하고 있으니까 그 지금 네가 그 당시에 그 당시에 하고 있는 것만 열심히 하면 돼. 그래서 근면과 절약을 강조하고 부자가 되는 것을 신의 은혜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도시에 발달하면서 우리가 상공업자들이 엄청, 상인이나 수공업자들이 엄청 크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칼뱅이라는 사람이 예정설을 중시하고 너네가 지금 하는 게 너네 일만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너네 다 보호해줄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상공업자들은 오, 칼뱅 좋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칼뱅을 따르게 되고요. 자, 그래서 루터파, 아까 이야기했던 그 지금 신교들이 보통 그 여러분이 믿고 있는 기독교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여기 루터, 루터파가 여기 신성로마 제국 북부를 중심으로 했다면 이 칼뱅이라는 사람은 여기 스위스, 지금의 스위스의 수도인 제네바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이러한 그 제네바에서 만들어진 칼뱅파가 여기 스코틀랜드나 프랑스, 여기 보이면은 신교파들 보이죠? 스코, 프랑스 그리고 이 신성로마 제국 남부로 퍼지게 돼요. 그래서 이 루터파, 루터파는 제후들의 저기를 받았고 제후들의 그 지지를 받았고 이 프랑스 제네 그 칼뱅은 상공업자들, 그러니까 하층민의 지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루터파 칼뱅파 이후에 루터파 칼뱅파 이후에 여기 영국 있죠? 이 영국이랑 영국 왕이 있었는데 이 영국 왕은 그 영국 왕이 헨리 칠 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헨리 칠 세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좀 그 카사노바였어요. 남봉꾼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저기랑 결혼을 했다가 그 어, 어떤 여자랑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하고 다른 여자를 받아들이고 싶어. 뭐 그 전 부인이 아들도 못 낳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헨리 칠 세가 나 이, 그 이제 일단은 가톨릭이니까 나, 나 이혼할 거야. 이혼해, 이혼하는 거 받아줘 라고 저기 교황한테 교황한테 이야기하는데 카톨릭에서는 이 결혼이라는 것 자체도 하나님이 인정한 거니까 인간의 마음대로 이혼을 할 수 없다고 해요. 그래도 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이혼은 굉장히 지- 죄악시 하거든요. 그래서 이 그 교황은 이 영국 왕에게 야, 너 안 돼. 너, 너 이혼 안 돼. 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어, 야, 너 지금 끈 떨어진 연인 주제에 지금 뭐 다른 데에서 다른 데에서 막 새로운 종교들 나오고 너 비판하고 있는데 너 나한테 이랬어? 오케이. 나도 너한테 독립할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영국도 국왕이 영국교회의 수장임을 주장을 해버리는 거야.
너, 나 이제 저기 아니야. 나 교황 밑 아니고 영국 교회의 수장은 나고 내가 저기 가질 수 있고 내, 내가 그 성직자 임명권 내가 다 가지고 있고 어 우리 거는 우리만 믿어. 그거를 성공회라고 부르거든요. 영국의 분파를. 그게 우리나라에도 현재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 성공회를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 철옹성 같았던 철옹성 같았던 로마의 로마 가톨릭이 점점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전쟁까지 나게 됩니다. 삼십 년 전쟁이 나게, 나는, 나게 되는데 이 삼십 년 전쟁은 이제 종교개혁으로 인해 가지고 그 루, 루터파, 루터 칼뱅으로 중심, 루터 칼뱅을 중심으로 한 신교와 현재 있었던 구교. 구교라고 하는 건 로마 카톨릭이겠죠? 여기는 칼뱅과 루터 이렇게 나뉘어져서 이 구교, 그러니까 카톨릭, 로마 카톨릭파 제후들과 신교파, 루터파, 칼뱅파 제후들이 싸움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루, 루터파, 루터 칼뱅 신교파와 그 구교파의 그 제후들이 엄청나게 전쟁을 하는데 이게 삼십 년 동안 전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독일에서 일어나서 유럽의 여러 나라가 참전을 했는데 이 독일, 이 독일에서 일어난 전쟁이 프랑스도 가담하고 영국도 가담하고 막 그 스위스도 가담하고 스웨덴도 가담하고 이러면서 엄청나게 큰 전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계속 싸우게 돼서 결국에는 이거를 중재를 합니다. 베스트팔렌 조약이라는 걸 통해서 제후가 가톨릭, 루터파, 칼뱅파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허용이 되게 되는 거예요. 루터, 카톨릭, 루터파, 칼뱅파 세 개 중에 하나만 허용을 할 수 있게 돼서 그 땅에서는 그 당시에는 아직 봉건제가 안 없어졌으니까 그 제후들, 그 봉건 영지에서는 이 것만 믿어야 돼 라고 제후들이, 제후들이 선택하고 이 선택하는 거를 무조건 거기선 따르게 되고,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국제적으로 이 루터파와 칼뱅파가 인정을 받은 게 이 베스트팔렌 조약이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르네상스랑 종교개혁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르네상스는 이탈리아 이북의, 이탈리아 르네상스와 아플스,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 있었죠. 이거 두 개의 특징들 굉장히 중요하니까 조, 잘 알아두시고 종교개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특히 열심히 공부하기 바래요. 자, 오늘 삼 단원으로 다음 시간에 넘어가고 이 시간 이후에는 여러분이 이제 그 이 단원 총정리 선생님이랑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시험 보고 나서 삼 단원은 이제 너, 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들 했습니다. 남은 시간은 자습하세요.